띠디디디디 치크.
와, 너무하네 진짜.
뭘 또 궁시렁대면서 들어오냐?
어떤 사람이 자기 강아지 똥 안 치우고 가는 거 봄.
이게 배변봉투 챙겨나가는 게 그렇게 어렵나?
배변봉투 있었어. 근데 막 주변 두리번거리더니 그냥 가던데? 내가 다 봤구만.
아니, 우리 동네는 무슨 이렇게 빌런들이 많아.
맞네, 진짜 우리 동네 빌런 집합소인 듯.
아, 갑자기 역대 최고 빌런 생각나네. 말이 일도 안 통하던 최악의 빌런.
누구?
너 기억 안 나냐? 옛날에 주차장 빌런.
자, 도착했다. 어디에 주차를 해볼까나?
어, 아빠 저기 자리 있네요.
뭐야, 웬 의자가 있는데?
저게 뭐야?
잠깐만, 내가 가서 봐볼게.
슉.
뭐야 이게?
삼십 분 정도 볼일을 봐야 해서 잠시 자리 비우는 것이니 주차하지 마세요. 내일 일찍 나가야 합니다.
나 참, 이게 뭐야?
아빠 이게 뭐예요?
누가 써놓은 거지?
물어봐야겠다.
네, 관리실입니다.
네, 다름이 아니라 지금 지하주차장 주차 자리에 의자가 하나 놓여있거든요. 쪽지에 잠시 자리 비우니 주차하지 말라고 적혀있는데 무슨 일인가 싶어서요.
아니, 무슨 말도 안 되는 그런 일이. 그냥 의자 치우고 주차하세요.
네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관리실에서 한 거 아니죠?
당연하지. 일단 의자 치워봐. 아빠 주차할게.
잠시 후.
자, 이제 가자.
어머머머머, 저기요!
네?
아니, 여기 의자에 적힌 쪽지 못 보셨어요?
아, 쪽지 남기신 분이에요?
네! 아니, 눈을 어떻게 뜨고 다니는 거야? 사람 말이 말 같지 않아요? 주차하지 말랬잖아요!
아니, 제가 관리실에 전화를 해봤는데,
관리실은 무슨 관리실? 내가 적어놓은 건데?
아니, 지정주차도 아니고 혼자 쓰는 주차장도 아닌데,
그래서 양해를 구했잖아요, 양해를. 이웃 간에 배려가 없어 아주. 양해가 아니라 강요한 거 아닌가요? 의자 세워놓고? 아니, 내가 한 시간을 자리를 비웠어. 하루를 비웠어. 잠깐 삼십 분 나갔다 올 테니까 주차하지 말라고 한 건데.
아니, 들어오다 보니 주차 자리 있던데 거기 하시지요.
당신이 거기에다 하든가. 나는 여기가 편하다고요. 내일 일찍 나가야 해서 그렇다니까.
일찍 나가야 되면 십 분 일찍 나오시면 될 텐데.
아줌마가 이 자리 편하듯 우리도 이 자리가 편해서 자리 있길래 합당하게 주차한 거예요. 아니, 여기는 내 자리라니까. 매번 여기에 내 차 주차되어 있는 거 못 봤어? 못 봤는데요? 허참, 가족들이 쌍으로 말이 안 통하네. 하기야, 저런 싸구려 차 몰고 다니니 뭘 알겠어. 뭔 뚱딴지 같은 소리야. 얘야, 너희 차는 문콕 시계 당해도 수리비도 얼마 안 나오는 차야. 그러니까 아무데나 주차해도 되겠지. 하지만 내 차는 문콕 한번 했다가는 큰 피해를 입는단다. 차에도 등급이라는 게 있는데, 아유, 말을 말자. 너가 뭘 알겠니? 암튼 내 자리에서 차 빼요 빨리. 아, 죄송해요. 말이 너무 길길래 지루해서 음악 하나 듣다 보니 하나도 못 들었네요. 그래서 뭐라고요?
안 듣길 잘했어. 영양가 일도 없는 말이었어.
야!
그만하세요. 이웃끼리 괜히 얼굴 붉히지 맙시다.
어머머머, 이웃이라는 말로 한 번에 묶지 마세요. 참나 수준 안 맞아서 이런 싸구려 아파트에.
그만하시라고요. 쌈딱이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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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그래. 애들이 왜 이렇게 어른한테 버릇이 없나 했더니 아빠 닮았구나. 가정교육이 이래서 중요하다니까.
선 넘으시네요.
아, 네네. 주인이 맡아놓은 자리에 허락 없이 주차했으면 미안한 줄 아세요. 네? 그리고 얼른 비키시고요. 저는 당신들과는 다르게 시간이 돈인 사람이야. 지금 이러는 거? 이거 다 낭비라고! 누가 보면 주차 자리마다 주인 있는 줄. 가정교육 운운하는데 아줌마는 가정교육 참 잘 받으셔서 좋겠습니다. 아줌마 시간이 돈이에요? 우리 시간도 금이에요. 이런 비상식적인 행동 그만하시고 그냥 갈 길 가세요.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내 자리라고! 당장 차 빼라고! 아줌마 진짜 안타까워서 그러는데 곰곰이 아주 곰곰이 한번 생각해보세요. 지금 내가 하는 행동에 정말 한치의 부끄러움도 없는지, 일단 목소리 크고 막 나가면 일처리가 쉬워지니까 어느새 고집 부리고 있는 건 아닌지, 무수한 이런 비슷했던 상황에서 다른 사람들이 아줌마 말이 옳아서 이제까지 요구를 들어준 게 아니고요. 말해봐야 안 통하니까 그냥 포기한 거예요. 한번 깊이 생각 좀 해보세요. 아빠 가자!
그래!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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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안 서! 내 자리라고! 차 빼라고! 능력되면 직접 빼보시던가. 우리 없을 때 우리 차 털끝이라도 건드려봐. 사방이 씨씨티비니까.
와, 진짜 그 주차장 빌런 생각하니까 갑자기 머리 아파.
아, 말이 일도 안 통해. 억지 대박. 상식 일도 없음.
근데 그 이후로 그 빌런 본 적 있어?
아니, 한 번도 못 봤어. 마주칠 법도 한데 아빠도 못 봤다고 하시더라.
설마 그때 창피해서 이사 간 거 아니야?
No no, 그 정도면 창피함이 뭔지도 모를 듯. 용기의 신님, 네, 잘 다녀오셨어요? 말씀해주신 김뚜순 양 이번 테스트 통과입니다. 어떻던가요? 요 며칠 지켜보고 오늘은 제가 직접 테스트를 했는데 정의로운 피가 흐르더군요. 소신 있고 깡도 있고 말빨도 세고요. 으, 역시 역시 용기의 신님께서 사람을 볼 줄 아시네요. 네, 그럼 뚜순 양으로 정해야겠군요. 뚜순 양은 이미 완성형으로 태어나서 제가 따로 용기를 더 심어주지 않아도 되겠어요. 네, 앞으로 뚜순 양이 많은 불의를 목격하게 될 텐데 잘 해낼까요? 네, 잘할 거예요. 모든 인간사에 개입할 수 없는 저희를 대신할 정의로운 인간으로 뚜순 양이 제격이죠. 네, 뚜순 양은 잘 해낼 것 같습니다. 네, 그럼 다음은 용기를 조금 심어줘야 할 친구가 있다고요? 네, 이 친구 스스로 잘 이겨내고 있지만 아주 조금의 용기만 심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박지후라고. 네, 그래요. 이번 일 끝나면 김치찌개에 소주 한 잔 진하게 같이 해요. 아이고, 너무 좋죠.
컷.
이것도 좀 봐주세요.
이것도 좀 봐주세요.